2015년 레버쿠젠에서 토트넘으로 이적한 손흥민, 당시 한화 약 400억 원이라는 이적료를 기록하며 당시 토트넘 역대 3위에 해당하는 이적료를 기록했는데요. 당연히 그 시즌 토트넘 최고 이적료도 기록했고 현재 엄청난 활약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이렇게 매 시즌의 이적 시장에서 가장 높은 금액을 기록한 선수들은 자연스럽게 해당 시즌 그리고 이후로도 활약하기를 기대하게 되는데요. 2000년 이후로 토트넘은 매 시즌 어떤 선수에게 최고 이적료를 지불했을까요? 그럼 0001 시즌부터 해당 시즌 토트넘 최고 이적료를 기록한 선수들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0001 시즌, 이 시즌 최고 금액 영입은 세르히 레브로프인데요. 디나모 키이우에서 1800만 유로의 이적료로 토트넘으로 이적한 선수죠. 디나모 키이우에서 안드리 셰브첸코와 함께 투톱으로 활약했던 선수입니다. 이 둘은 디나모 키이우를 이끌고 리그 5연패를 이뤄놨는데 레브로프는 8시즌 동안 139골을 기록했습니다. 이후 그는 EPL 진출을 위해 토트넘으로 이적했죠. 하지만 프리미어리그 데뷔 시즌 29경기 9골로 다소 부진한 모습을 보였는데요. 결국 이후 큰 두각을 나타내지 못한 채 페네르바체로 임대되었습니다. 그렇게 토트넘을 거쳐 웨스트햄, 다시 디나모 키이우, 루빈 카잔, 아르핀 호레니키를 거쳐 은퇴하게 되죠. 다음 시즌인 0102 시즌, 이 시즌 최고 금액 영입은 딘 리차즈인데요. 사우스햄튼에서 1215만 유로의 이적료로 토트넘으로 이적한 선수죠. 브래드퍼드 시티에서 중앙 수비수로 처음 선수 생활을 시작한 그는 이후 울버햄튼과 사우스햄튼을 거쳐 토트넘으로 이적했습니다. 사우스햄튼에서는 이적 첫 시즌 사우스햄튼 올해의 선수가 되기도 하는 등 세 시즌 동안 79경기에 출전하는 활약을 보였는데요. 이후 토트넘으로 이적한 다음에는 부상으로 고전하게 됩니다. 이후 그는 2005년 두통과 현기증으로 의사에게 은퇴를 권유받게 되었고 결국 은퇴를 선언하게 되죠. 다음 시즌인 0203 시즌, 이 시즌 최고 금액 영입은 로비 킨인데요. 리즈 유나이티드에서 1050만 유로의 이적료로 토트넘으로 이적한 선수죠. 킨은 리즈에서의 임대 시절 18경기 9골을 넣고 완전 이적했지만 이후 25경기 3골을 넣으며 부진했는데요. 게다가 당시 리즈는 5위를 기록하며 챔스 진출에 실패해 재정 문제가 심각해졌고 결국 로비 킨을 판매할 수밖에 없었죠. 그렇게 리즈로 이적할 때의 절반 값인 1050만 유로의 이적료로 토트넘으로 이적하게 되고 리그와 컵 대회에서 두 자릿수 이상의 득점을 올리며 팀의 주축 공격수로 성장하게 됩니다. 이후 06-07 시즌 리그 컵 대회 합계 22골을 기록하며 최고의 한 해를 보냈는데요. 그렇게 2007년 4월 프리미어리그 이달의 선수상을 수상하기도 했고 토트넘 올해의 선수상을 3차례 수상하게 되죠. 다음 시즌인 03-04 시즌, 이 시즌 최고 금액 영입은 저메인 데포인데요. 웨스트햄 유나이티드에서 1050만 유로 이적료로 토트넘으로 이적한 선수죠. 웨스트햄이 강등되고 토트넘으로 이적한 뒤 4년간 토트넘에서 활약했습니다. 이 시기 토트넘의 5위 돌풍을 이끄는 등의 활약을 보였고 그렇게 05-06 시즌 전까지 토트넘의 주전 투톱으로 활약하죠. 이후 잠깐 포츠머스로 이적했다가 다시 토트넘으로 돌아온 이후에도 활약을 보였는데 결국 토트넘 통산 143골을 기록했고 토트넘 올타임 득점 순위 6위에 올라있는 토트넘 레전드로 남아있습니다.
다음 시즌인 04-05 시즌, 이 시즌 최고 금액 영입은 앤디 레이드인데요. 노팅엄 포레스트에서 800만 유로의 이적료로 토트넘으로 이적한 선수죠. 노팅엄 포레스트에서 데뷔한 그는 총 144경기 21골을 넣고 토트넘으로 이적한 것인데 03-04 시즌에는 13골을 넣으며 노팅엄 포레스트의 최고 득점을 기록했고 PFA 디비전 1팀의 올해의 선수가 되었습니다. 그렇게 이후 토트넘으로 이적했는데 토트넘으로 이적하자 노팅엄 포레스트에서 보여주던 폼을 보여주지 못하고 부진에 빠집니다. 결국 한 시즌 만에 팀을 떠나게 되었죠. 다음 시즌인 05-06 시즌, 이 시즌 최고 금액 영입은 저메인 제나스인데요. 뉴캐슬 유나이티드에서 1,500만 유로의 이적료로 토트넘으로 이적한 선수죠. 뉴캐슬 시절에는 좋은 활약을 선보이며 PFA 선정 올해의 유망주상까지 수상했습니다. 이후에도 뉴캐슬에서 주전 미드필더로 활약해 토트넘으로 이적하죠. 이후로도 그의 활약은 이어졌습니다. 하지만 08-09 시즌부터 잦은 부상에 시달리게 되는데 결국 2011년부터 거의 경기에 나오지 못했죠. 그렇게 아스톤빌라, 노팅엄 포레스트 임대 후 퀸즈파크 레인저스로 이적했고 이후로도 부상으로 고전하다 은퇴합니다. 다음 시즌인 06-07 시즌, 이 시즌 최고 금액 영입은 디미타르 베르바토프인데요. 레버쿠젠에서 1570만 유로의 이적료로 토트넘으로 이적한 선수죠. 레버쿠젠에서 간판 스트라이커로 활약하며 챔스 결승까지 오르는 활약을 보였습니다. 이후 토트넘으로 이적해서 그 활약을 이어갔는데요. 토트넘에서의 2년간 98경기 45골을 기록하며 PL 최고 스트라이커 중 하나로 불렸죠. 토트넘 시절 뛰어난 개인기와 패싱력을 지닌 베르바토프와 민첩하고 결정력이 뛰어난 로비킨의 조합은 EPL 최강 투톱이라는 소리를 듣기도 했습니다. 그렇게 환상적인 두 시즌을 보낸 뒤 맨유의 관심을 받게 되는데 이때 베르바토프는 이적을 위해 레비 회장의 책상을 발로 차거나 태업성 플레이를 선보였다고 하죠. 결국 그렇게 맨유로 한화 약 668억 원 프리미어리그 역대 2위 이적료를 기록하게 됩니다. 다음 시즌인 07-08 시즌, 이 시즌 최고 금액 영입은 데런 벤트인데요. 찰튼 애슬레틱에서 2475만 유로의 이적료로 토트넘으로 이적한 선수죠. 찰튼 애슬레틱에서의 첫 시즌, 시즌 개막 후 4경기에서 5골을 넣으며 8월 이달의 선수상을 수상했고 해당 시즌 득점 3위까지 기록했는데요. 이후로도 좋은 득점력을 선보였지만 팀이 강등당해 토트넘으로 이적합니다. 하지만 이후 주전 경쟁에서 밀리게 되는데 로비킨, 베르바토프의 투톱을 뚫긴 힘들었고 그렇게 썬덜랜드로 떠나게 되었죠. 다음 시즌인 08-09 시즌, 이 시즌 최고 금액 영입은 루카 모드리치인데요. 디나모 자그레브에서 2250만 유로의 이적료로 토트넘으로 이적한 선수죠. 이후 레드냅 감독 부임 이후 자신이 익숙한 측면 플레이메이커 유형으로 윙어를 맡아 큰 활약을 보여줍니다. 그렇게 그는 토트넘에서 큰 활약을 보여주었고 이후 가레스 베일의 성장으로 중앙 미드필더를 맡게 되었죠. 이후로도 그의 활약은 이어졌고 결국 토트넘은 챔스 8강까지 올라갈 수 있었습니다. 그렇게 10-11 시즌 토트넘 올해의 선수에 선정되었고 이후로는 EPL 최고의 미드필더를 거론할 때면 빠지지 않고 등장하게 되죠. 하지만 토트넘은 맨시티에게 밀려 5위에 올라 챔스에 진출하지 못하자 팀을 떠나게 되었는데요. 그렇게 프리시즌 투어에도 불참하는 등의 모습을 보이며 레알 마드리드로 이적했습니다.
다음 시즌인 0910 시즌, 이 시즌 최고 금액 영입은 피터 크라우치인데요. 포츠머스에서 1,050만 유로의 이적료로 토트넘으로 이적한 선수죠. 2009년 여름 포츠머스의 재정 악화로 인해 핵심 선수단이 매물로 올라오면서 토트넘으로 이적했습니다. 그렇게 유스 시절을 보낸 토트넘으로 다시 돌아와 강력함을 보였는데요. 맨체스터 시티와 4위 자리를 놓고 다툰 끝에 크라우치가 결승골을 넣으며 4위를 확정짓게 되죠. 그러나 이후 공격수지만 득점에 부진한 모습을 보였고 결국 스토크 시티로 이적하게 됩니다. 다음 시즌인 1011 시즌, 이 시즌 최고 금액 영입은 라파엘 판데르 파르크인데요. 레알 마드리드에서 1,050만 유로의 이적료로 토트넘으로 이적한 선수죠. 토트넘은 이미 루카 모드리치라는 걸출한 미드필더가 있었지만 경기를 결정지을 만한 영향력을 가진 중앙자원을 원했고 결국 판데르 파르크를 영입한 것이죠. 크라우치, 데포 등등의 공격수들의 부진으로 인해 그의 활약이 더욱 돋보였고 결국 전반기 EPL 최고의 영입 1위를 차지했습니다. 그렇게 1011 시즌 36경기 15골 10도움, 11-12 시즌 39경기 13골 8도움을 기록하는 활약을 보였고 그의 활약에 토트넘은 챔스에 진출할 수 있었죠. 이후 그는 자신의 친정팀 함부르크로 이적했습니다. 다음 시즌인 11-12 시즌, 이 시즌 최고 금액 영입은 스콧 파커인데요. 웨스트햄 유나이티드에서 575만 유로의 이적료로 토트넘으로 이적한 선수죠. 특유의 활동량과 거친 태클 등 수비적인 요점 말고도 수준급 볼 컨트롤과 패스 공급을 자랑하며 루카 모드리치의 후방을 지켜줬습니다. 그로 인해 모드리치는 드리블에 더욱 집중할 수 있었고 이것이 토트넘에게 있어 시너지 효과가 되었죠. 그렇게 11-12 시즌 34경기 선발 출장하였으며 헌신적인 모습을 보여주었고 12-13 시즌은 부상으로 전반기를 날렸지만 후반기에 자주 출장하여 29경기 선발 출장하였습니다. 이후 2013년 파울리뉴와 에티엔 카푸에 등 새로운 전력의 영입과 나이에 따른 폼 하락 등의 이유로 풀럼으로 이적하게 되죠. 다음 시즌인 12-13 시즌, 이 시즌 최고 금액 영입은 무사 뎀벨레인데요. 풀럼에서 1900만 유로의 이적료로 토트넘으로 이적한 선수죠. 중원에서 멋진 활약으로 팀을 5위로 이끌었으며 첫 시즌은 핵심으로 활약했었습니다. 이후 포체티노와 함께 좋은 활약을 선보였고 팀의 핵심 전력으로 자리잡았죠. 그렇게 팀의 최고의 순간 동안 최고의 활약을 선보였고 이후로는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 기량이 저하되는데요. 결국 18-19 시즌 중국 슈퍼리그의 광저우 푸리로 이적하게 됩니다. 다음 시즌인 13-14 시즌, 이 시즌 최고 금액 영입은 에릭 라멜라와 로베르토 솔다도인데요. 이 두 선수는 각각 로마와 발렌시아에서 3천만 유로의 이적료로 토트넘으로 이적한 선수죠. 라멜라의 경우에는 프리미어리그에 빠르게 적응하지 못했고 이와 함께 부상을 너무 잘 당하다 보니 아쉬운 선수였는데 13-14 시즌에는 등 부상을 당하며 시즌 후반기를 통으로 날려먹었고 16-17 시즌에는 엉덩이 부상으로 시즌 전체를 통째로 날려먹었습니다. 결국 18-19 시즌에는 부상으로 5번이나 아웃, 그리고 19-20 시즌에도 초반 좋은 모습을 보여주다가 잔부상으로 많은 결장을 기록했죠. 그래도 자신의 장점을 잘 살려 토트넘에서 나름의 활약을 보여준 뒤 세비야로 이적했습니다. 솔다도의 경우에는 클럽 레코드를 쏟아부은 영입이기도 하고 토트넘이 공격의 빈공에 시달렸기 때문에 더욱 기대가 컸었는데요. 하지만 이적한 이후 경기 적응을 하지 못하고 부진한 모습을 보였죠. 12경기 동안 4득점, 그것도 3득점이 페널티킥 득점이었습니다. 그렇게 축구 실력 자체가 떨어지다 보니 해리케인에게 밀리게 되었고 그렇게 토트넘 최악의 선수 중 하나로 남아있죠.
다음 시즌인 14-15 시즌, 이 시즌 최고 금액 영입은 벤 데이비스인데요. 스완지에서 1265만 유로의 이적료로 토트넘으로 이적한 선수죠. 이적 이후에는 데니 로즈와 함께 좌측 풀백으로 출전했습니다. 17-18 시즌 후반기에는 주전으로 자리잡았지만 이후 18-19 시즌 부진에 빠집니다. 이후로도 나설 수 있는 선수가 벤 데이비스밖에 없다 보니 출전하긴 했지만 많은 토트넘 팬들은 풀백 영입을 원했죠. 그렇게 레길론에게 밀리기도 했습니다. 그러던 중 감독으로 안토니오 콘테가 부임하며 그의 활약은 달라지게 되는데요. 3백 좌측 스토퍼 자리에 기용되고 안정적인 수비와 가끔씩 보여주는 공격 가담은 토트넘이 3년 만에 챔피언스리그 진출 티켓을 획득하는 것에 큰 일조를 하였습니다. 그리고 이번 이적 시장에서 정상급 왼쪽 센터백을 영입하는 것이 예상되고 있지만 토트넘 팬들은 벤 데이비스가 그들과 치열한 주전 경쟁을 해주기를 기대하고 있죠. 다음 시즌인 15-16 시즌, 이 시즌 최고 금액 영입은 손흥민인데요. 레버쿠젠에서 3천만 유로의 이적료로 토트넘으로 이적한 선수죠. 이적 후 첫 시즌은 큰 활약을 하지 못한 채 분데스리가로 돌아갈 뻔했지만 이후 시즌부터 토트넘의 핵심 선수로 성장하면서 엄청난 활약을 선보이기 시작합니다. 그렇게 21-22 시즌까지 토트넘의 에이스 역할을 하면서 팀의 공격을 이끌었는데 기록으로 봐도 프리미어리그 득점왕, 발롱도르 후보, 2019년 최종 22위로 역대 아시아 최고 순위이자 최다 득표, 피파 피프로 월드 11 55인, PFA 올해의 팀 선정, 프리미어리그 이달의 선수 3회 수상, 아시아인 최초 유럽 빅리그 100골 돌파, 프리미어리그와 유에파 챔피언스리그 아시아 국적 선수 최다골 최다 어시스트 등을 달성한 대한민국을 넘어서 아시아 축구 역사상 최고의 선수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유에파 챔피언스리그 결승전 선발 출전도 이뤄냈고 70m 드리블골로 프리미어리그 올해의 골과 피파 푸스카스 상을 수상하는 등 이게 정말 현실인가 믿기 힘들 업적과 장면들을 계속해서 만들어가는 중이죠. 그리고 21-22 시즌 두 자릿수 득점에 성공하면서 유럽 빅리그에서 9시즌 동안 두 자릿수 득점을 기록한 선수가 되었고 토트넘 통산 100골을 돌파한 최초의 비영국인 선수가 되었습니다. 또한 리그에서만 23골을 넣으면서 프리미어리그 득점왕을 차지하는 등 아시아 축구 역사에서 최초, 최고, 최다의 기록을 만들어가고 있죠. 다음 시즌인 16-17 시즌, 이 시즌 최고 금액 영입은 무사 시소코인데요. 뉴캐슬에서 3,500만 유로의 이적료로 토트넘으로 이적한 선수죠. 이적 후에는 전반적으로 아쉬운 활약을 선보였고 17-18 시즌 후반기부터 나아진 모습을 선보였습니다. 그렇게 18-19 시즌 챔스 결승에서의 마지막 경기가 매우 아쉬웠지만 이 시즌 토트넘 중원의 핵심으로 활약했죠. 우월한 피지컬을 활용한 플레이로 커리어 하이를 보냈고 결국 시소코가 없었다면 토트넘은 이런 성적을 낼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19-20 시즌 다시 단점들이 부각되더니 결국 시즌 종료 후 왓포드로 이적하게 되죠. 다음 시즌인 17-18 시즌, 이 시즌 최고 금액 영입은 다빈손 산체스인데요. 아약스에서 4,200만 유로의 이적료로 토트넘으로 이적한 선수죠. 당시 클럽 레코드를 기록한 것입니다. 아약스 시절 완성형 수비수가 될 재목이라는 평가를 받은 만큼 기대를 가지게 했던 선수였는데 안타깝게도 EPL로 넘어오면서 부진을 거듭하게 되죠. 특히 2021 시즌에는 나서는 매 경기마다 결정적인 실수를 하면서 최악의 폼을 보여주었는데 산체스의 실수로 토트넘이 무승부나 패배를 당해서 잃은 리그 승점이 20점이나 될 정도였습니다. 게다가 4, 5년째 성장이 멈춘 모습을 보이고 있다 보니 토트넘도 그의 매각을 고려하고 있다고 하죠.
다음 시즌인 1819 시즌에는 이적료를 기록한 영입이 없습니다. 다음 시즌인 1920 시즌, 이 시즌 최고 금액 영입은 탕기 은돔벨레인데요. 올림피크 리옹에서 6천만 유로의 이적료로 토트넘으로 이적한 선수죠. 첫 입단 당시에는 지난 시즌에 아무도 영입하지 않은 것에 실망한 팬들의 만족을 이끌어냈고 프리시즌에는 들어오자마자 어시스트를 기록해 참돔벨레, 금돔벨레라는 별명을 얻으며 큰 기대를 가지게 만든 선수였는데요. 하지만 클럽 레코드를 기록하고 데려온 선수라기엔 너무 실망스러운 모습을 보였습니다. 심각할 정도로 활동량에 문제가 있어 많은 비판을 받았는데 실제로 1920 시즌 29라운드 번리전에서는 태클 0회, 가로채기 0회, 스프린트 0회라는 중미로서 최악의 퍼포먼스를 보였죠. 게다가 멘탈이 심각하게 약한 것도 문제였습니다. 결국 이런 단점이 시간이 지나도 나아지지 않았고 그렇게 리옹 임대를 떠나게 되었죠. 다음 시즌인 2021 시즌, 이 시즌 최고 금액 영입은 지오반니 로셀소인데요. 레알 베티스에서 3,200만 유로의 이적료로 토트넘으로 이적한 선수죠. 영입 초기에는 부상으로 인한 부침이 있었습니다. 게다가 자신을 데려온 포체티노가 경질되다 보니 그의 입지가 더더욱 불안해졌는데 이후 부임한 무리뉴 체제에서 큰 활약을 선보이며 핵심 선수로 자리잡았죠. 하지만 이후 2021 시즌 여러 부상에 시달리며 제대로 경기에 출전하지 못하게 됩니다. 결국 21-22 시즌 겨울 비야레알로 임대 이적하게 되었죠. 다음 시즌인 21-22 시즌, 이 시즌 최고 금액 영입은 브리안 힐과 에메르송 로얄인데요. 각각 세비야와 바르셀로나에서 2,500만 유로의 이적료로 토트넘으로 이적한 선수죠. 브리안 힐의 경우 아직까지 토트넘에서 반 시즌밖에 뛰지 않았고 이후 발렌시아로 임대되었다 보니 아직 더 지켜봐야 하는 선수입니다. 에메르송 로얄의 경우에는 현재까지의 모습만 본다면 무장점 풀백이라고 해도 무방한데요. 콘테 부임 후 더욱 공격적으로 기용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장점을 전혀 살리지 못하고 있죠. 에메르송 이전 토트넘의 풀백들이었던 트리피어와 오리에는 각각 수비력과 기복이라는 단점이 있었지만 잘 터지는 날에는 날카로운 크로스로 승리에 기여하였습니다. 그런데 에메르송은 그런 모습조차 보이고 있지 못하죠. 그러다 보니 매경기 공수 양면에서 기대 이하의 활약으로 현재 방출이 유력한 상황입니다. 다음 시즌인 22-23 시즌, 현재까지 이 시즌 최고 금액 영입은 히샬리송인데요. 에버튼에서 5,800만 유로의 이적료로 토트넘으로 이적한 선수죠. 히샬리송은 역대 최고 금액 이적료보다 조금 낮은 금액으로 이적했습니다. 아직까지 토트넘에서 제대로 된 경기를 뛰지 못했다 보니 평가하긴 힘들고 앞으로 좋은 활약을 펼치기를 기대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토트넘 시즌별 최고 이적료를 기록한 선수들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2000년 이후로 최고 이적료로 이적한 선수 중 큰 활약을 보인 선수가 많지 않은 것 같습니다. 돈을 많이 쓰고도 이러한 활약을 선보이면 아쉬움이 더 크죠. 그래도 손흥민 선수와 같이 이적료 대비 큰 활약을 선보인 선수가 있는데요. 이런 영입이 더 많아지면 좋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월간베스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